도망? 아니요. 그땐 도망친 게 맞는데 지금은 세상을 바꾸기 위해 이곳에 온 거라고 해두죠.
그럴까요? 와. 자, 어때요?
네? 아니, 뭐, 뭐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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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겁내.
겁내!
<laughs> 당신이 그날 나한테 일방적으로 와서 부딪힌 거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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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콱!
아, 쾅 뭐, 쾅 뭐. 나도 억울하다니까. 나도 그날 일본 경찰한테 쫓기고 있었다고 쫓기다가 딱 돌아섰는데 가네코가 여기
정말 이렇게 지금처럼.
아, 이게 술이 필요 없구나.
아, 근데 내가 거기 이렇게 떡 서 있던 거야. 그것도 뭐 내 잘못도 있네. 맞네.
아, 뭐 그때도 우연히 이끌린 거라고 치자고. 근데 말이 좀 짧은 거 같아.
나 박열 씨 진짜 보고 싶었어요.
뭐 첫눈에 반하고 그런 건가?
도둑놈 말고 시인 박열.
에헤.
황홀했어요. 막 피가 약동했고 어떤 강한 감동이 내 온 생명을 이렇게 높이 드는 것 같았어요. 아, 이게 내가 찾던 거구나. 그리고 이 시를 쓴 사람이 좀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싶었고. 우리 좀 행복해질래요? 따스한 밥과 국을 차려놓고 조잘대며 이야기를 나누며 오늘 하루 어땠나요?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하루.
따스한 햇볕 드는 날이면 방금 한 듯한 빨래를 널어놓고 기분 좋은 냄새에 함께 웃는 하루.
좋은 기억만으로
평생을 채운다면
예전의 아픔은 추억으로 바뀌고
오늘만큼은
웃어요.
아, 미안해.
자, 마셔. 살기 위해 먹는 거지 먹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다.
소크라테스.
어, 정답.
남을 따르는 법을 모르는 사람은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없다.
아리스토텔레스.
얼씨구.
지난날의 고통과 슬픔은
앞으로 찾아올 기쁨을 위한 예고과 같다.
스펜서! 한 번 웃기 위해 열 번 슬픈 게 아니라
남들이 볼 때 그저 그런 하루 보내요.
행복하기 위해 애쓰는
그런 하루 말고
남들이 볼 때 그저
그런 하루 보내요.
좋은 기억만으로
좋은 기억 평생 채운다면
평생
예전의
아픔은 추억으로 바뀌고 오늘만큼은 그저 오늘 하루만큼은 웃어요. 같이 삽시다 우리.
네?